그런데 그분이 저를 보더니 갑자기 울음을 터뜨리시더라고요. 아니, 50년 만에 만났는데 왜 우시나 했는데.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가슴 뭉클한 사연을 가지고 왔습니다. 고속버스에서 우연히 만난 첫사랑 이야기인데요. 과연 어떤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끝까지 들어보시면 정말 놀라실 거예요. 오늘의 사연은 경상북도 안동시에 사시는 72세 김영수 할아버지께서 보내주신 이야기입니다. 할아버지의 사연을 제가 대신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72세가 된 김영수라고 합니다. 지난주에 있었던 일인데요. 아직도 꿈만 같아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드립니다. 제가 젊었을 때 사귀던 첫사랑을 50년 만에 만났거든요. 그것도 고속버스 옆자리에서 말이에요. 저는 젊었을 때 서울에서 대학을 다녔습니다. 1970년대 초반이었죠. 그때 같은 과에 정미영이라는 여학생이 있었어요. 키가 작고 단발머리에 항상 하얀 블라우스를 입고 다니던 그 아이가 제 첫사랑이었습니다. 그 시절엔 지금처럼 자유롭게 연애를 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었어요. 그래도 우리는 몰래 만나서 데이트를 했죠. 학교 뒤편 작은 찻집에서 차 한 잔 마시는 것이 전부였지만 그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4학년이 되던 해 미영이가 갑자기 학교를 그만두게 되었어요. 집안 사정이 어려워져서 고향으로 내려간다고 했는데 그때는 휴대폰도 없고 연락할 방법이 마땅치 않았거든요. 마지막 만남에서 미영이가 오빠, 꼭 성공하세요. 언젠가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예요 라고 했던 말이 아직도 귀에 생생합니다. 그렇게 우리는 헤어졌죠. 졸업 후 저는 고향으로 돌아와서 아버지 농사를 도우며 지냈고 부모님이 정해주신 지금의 아내와 결혼했습니다. 아내는 좋은 사람이고 아들 둘을 낳아서 행복하게 살았어요. 하지만 가끔 밤하늘의 별을 보면 미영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 아이는 잘 살고 있을까? 결혼은 했을까? 건강하게 지내고 있을까? 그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곤 했죠. 세월이 흘러 아내는 3년 전에 병으로 세상을 떠났고 아이들은 모두 결혼해서 각자의 삶을 살고 있어요. 저는 혼자 지내면서 가끔 서울에 있는 큰아들을 보러 가곤 합니다. 지난주도 그런 날이었어요. 안동터미널에서 서울행 고속버스를 탔는데 제 옆자리에 할머니 한 분이 앉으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별 관심이 없었어요. 그런데 그 할머니가 가방에서 낡은 수첩을 꺼내서 뭔가를 적고 계시는데 그 글씨체가 어디서 본 것 같더라고요. 자꾸 신경이 쓰여서 슬쩍 옆을 보니까 할머니가 저를 빤히 쳐다보고 계시는 거예요. 서로 눈이 마주쳤는데 그때 할머니가 조심스럽게 물어보시더군요. 혹시 김영수 씨 아니세요? 저는 깜짝 놀랐어요. 모르는 할머니가 제 이름을 어떻게 알지? 그래서 네, 맞는데요. 저를 어떻게 아세요? 라고 했더니 그 할머니가 떨리는 목소리로 저는 정미영이에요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 순간 정말 온몸에 전기가 흐르는 것 같았습니다. 50년 만에 만난 첫사랑이었어요. 하얀 머리가 되고 주름이 생겼지만 그 눈빛만은 예전 그대로더라고요. 저도 모르게 미영아 라고 불러버렸죠. 그러자 미영이가 눈물을 글썽이더니 오빠도 많이 늙으셨네요 라고 말했어요. 우리는 그 길고 긴 고속도로에서 지난 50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미영이는 고향에 내려가서 선생님과 결혼했대요. 남편분은 10년 전에 돌아가셨고 딸 하나를 두었다고 했어요. 지금은 대전에서 혼자 살면서 딸네 집을 왕래한다고 하더군요. 그날도 서울에 있는 딸을 보러 가는 길이었다고 해요. 오빠는 어떻게 지내셨어요? 미영이가 물어봤을 때 저는 모든 이야기를 해줬어요. 결혼해서 아들 둘을 낳았고 농사 지으며 평범하게 살았다고, 그리고 3년 전에 아내를 잃었다고 말이에요. 그러자 미영이가 제 손을 꼭 잡더니 많이 힘드셨겠어요 라고 하는 거예요. 50년 만에 느끼는 그 따스함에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났습니다. 서울에 도착할 때까지 우리는 정말 많은 이야기를 했어요. 젊은 시절의 추억, 각자의 인생 이야기, 그리고 지금의 외로움까지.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갔어요. 서울 고속버스 터미널에 도착했을 때 미영이가 오빠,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인 것 같아요. 연락처를 주고받을까요? 라고 하더라고요. 우리는 서로 휴대폰 번호를 주고받았어요. 그리고 터미널 앞에서 헤어지기 전에 미영이가 조심스럽게 오빠, 시간 되시면 가끔 연락드려도 될까요? 라고 물어봤어요. 저는 당연히 좋다고 했죠. 그렇게 우리는 50년 만에 다시 연락을 주고받게 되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후부터 미영이와 자주 통화를 하게 되었어요. 처음에는 안부 인사 정도였는데 점점 깊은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죠. 서로 혼자 사는 처지라 외로움도 달래주고 옛날 이야기도 하면서 시간을 보냈어요. 통화할 때마다 마치 50년 전 젊은 시절로 돌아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전에 미영이가 갑자기 울면서 전화를 했어요. 오빠, 제가 사실은 숨긴 이야기가 있어요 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일인지 물어보니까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주더라고요. 오빠, 제가 50년 전에 학교를 그만둔 이유가 사실은 집안 사정 때문만은 아니었어요. 미영이의 목소리가 떨리고 있었어요. 그때 제가 오빠의 아이를 가졌었거든요. 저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50년 만에 듣는 이야기였거든요. 미영이는 계속해서 말했어요. 부모님께 들키기 전에 혼자 결정을 내려야 했어요. 그 시대에 미혼모가 된다는 것은 정말 큰일이었으니까요. 그래서 아이를 지울 수밖에 없었어요. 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우리에게 아이가 있었다는 것, 그리고 미영이가 혼자서 그 모든 것을 감당해야 했다는 것이, 제가 아무것도 몰랐다는 것이 너무 미안하고 죄송했습니다. 미영아, 왜 그때 말하지 않았어? 제가 물어보니까 미영이가 오빠의 미래를 망치고 싶지 않았어요. 오빠는 꿈이 있었잖아요. 좋은 직장 구해서 성공하는 것이 꿈이었는데 제가 짐이 되고 싶지 않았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 순간 저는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어요. 만약 그때 미영이가 말했더라면 우리 인생이 어떻게 달라졌을까? 미영이를 혼자 두지 않았을 텐데, 함께 힘든 시간을 헤쳐나갔을 텐데, 그런 후회와 미안함이 밀려왔습니다. 하지만 미영이는 오빠, 후회하지 말아요. 우리 각자 나름대로 행복한 인생을 살았잖아요. 오빠는 좋은 아내 만나서 아들들도 잘 키우셨고, 저도 좋은 남편 만나서 딸 하나 잘 키웠어요. 다만 이렇게 다시 만날 수 있어서 정말 기뻐요 라고 말해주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저도 많이 위안이 되었어요. 맞아요. 우리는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왔으니까요. 그리고 이렇게 노년에 다시 만날 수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 후로 우리는 더 자주 연락을 주고받게 되었어요. 미영이가 오빠, 우리 이제라도 자주 만나면 안 될까요? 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러고 싶었죠. 그래서 지금은 한 달에 한 번씩 만나기로 했어요.
때로는 제가 대전으로 가고 때로는 미영이가 안동으로 와서 하루 종일 이야기를 나눠요. 지난번에는 우리가 젊었을 때 자주 가던 서울의 그 찻집 자리를 찾아갔어요. 지금은 카페로 바뀌었지만 그 자리에서 50년 전 추억을 이야기하니까 정말 감회가 새로웠어요. 미영이가 그때 이 자리에서 오빠가 제 손을 처음 잡았던 것 기억나세요? 라고 하는데 저도 생생하게 기억나더라고요. 우리 자식들은 처음에 걱정했어요. 특히 제 큰아들이 아버지 괜찮으세요? 혹시 사기꾼 아닌가요? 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미영이를 직접 만나보고 나서는 아버지가 외로우셨구나. 좋은 분과 인연이 닿았네요. 라고 말해주었어요. 미영이 딸도 마찬가지였대요. 처음엔 걱정했지만 지금은 오히려 어머니가 활기를 찾으셨다고 기뻐한다고 해요. 사실 우리는 연애를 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냥 좋은 친구로서 서로의 외로움을 달래주는 동반자로서 지내고 있어요. 가끔 손을 잡기도 하고 어깨에 기대기도 하지만 그것도 순수한 마음에서 나오는 거예요. 72세, 70세가 되어서까지 사랑을 논한다는 것이 우스울 수도 있지만 서로에 대한 깊은 애정과 그리움은 여전히 있어요. 미영이가 지난번에 이런 말을 했어요. 오빠, 우리가 젊었을 때 헤어진 것도 운명이고 이렇게 늙어서 다시 만난 것도 운명인 것 같아요. 아마 하늘에서 우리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신 것 같아요. 정말 그런 것 같아요. 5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각자의 길을 걸어왔지만 결국 다시 만날 수 있었으니까요. 요즘은 미영이와 함께 여행 계획도 세우고 있어요. 우리가 젊었을 때 가보고 싶었던 곳들, 그때는 돈이 없어서 가지 못했던 곳들을 이제라도 가보자고 해요. 제주도도 가고 부산 해운대도 가고 설악산도 가보자고 했어요. 미영이가 오빠, 우리 이제라도 젊었을 때 못 해본 데이트를 해봐요라고 하는데 그 말을 들으니까 정말 가슴이 뛰더라고요. 물론 나이가 들어서 건강도 예전 같지 않고 체력도 부족해요. 하지만 마음만은 20대 때와 다를 바 없는 것 같아요. 미영이와 함께 있으면 시간이 참 빨리 가요. 하루 종일 이야기를 해도 할 말이 또 있고 헤어질 때는 아쉬워서 계속 뒤돌아보게 되죠. 가끔 생각해보면 참 신기해요. 50년 만에 고속버스에서 우연히 만났다는 것이요. 만약 그날 제가 다른 버스를 탔다면, 아니면 다른 자리에 앉았다면 우리는 평생 만나지 못했을지도 몰라요. 정말 운명이라고 밖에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미영이도 그 이야기를 자주 해요. 그날 버스를 타면서 왠지 모르게 설레는 기분이 들었어요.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예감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정말 오빠를 만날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우리는 서로에게 가장 소중한 사람이 되었어요. 가족은 아니지만 가족보다 더 가까운 사이, 연인은 아니지만 연인보다 더 깊은 이해가 있는 그런 관계요. 50년 전의 사랑과는 다른 더 성숙하고 깊은 감정인 것 같아요. 미영이가 아플 때는 제가 대전까지 달려가서 병원에 데려다 드리고, 제가 몸이 안 좋을 때는 미영이가 안동까지 와서 죽을 끓여주고 가요. 서로가 서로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어요. 요즘 주변 사람들이 영수 씨, 요즘 표정이 많이 밝아졌네요 라고 해요. 아마 미영이를 만난 후로 삶에 활력이 생긴 것 같아요. 혼자 지낼 때는 하루하루가 그저 그랬는데 지금은 미영이와 통화할 생각, 만날 생각에 하루가 기다려져요. 가끔 밤에 잠자리에 들면서 생각해요. 만약 제 아내가 살아계신다면 뭐라고 하실까? 아마 당신이 외롭지 않으면 나도 편안하니까 좋은 분과 인연이 되었네요 라고 하실 것 같아요. 제 아내는 그런 분이었거든요. 항상 제 행복을 먼저 생각해 주시는. 미영이도 돌아가신 남편분께 미안해한 적이 있어요. 여보에게 미안해요. 다른 남자를 만나서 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미영아, 우리는 잘못된 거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 그냥 좋은 친구로 지내는 거잖아. 남편분도 당신이 외롭지 않기를 바라실 거야 라고 했어요. 실제로 우리는 정말 순수한 관계예요. 그냥 손잡고 산책하고 같이 밥 먹고 옛날 이야기하고 그런 소소한 일상을 나누는 거죠. 하지만 그것만으로도 충분해요. 나이 들어서 필요한 것은 화려한 사랑이 아니라 따뜻한 동반자니까요. 미영이와 지내면서 새롭게 느끼는 것들이 많아요. 예를 들어서 꽃 구경을 할 때도 혼자 볼 때와는 전혀 다르더라고요. 오빠, 저 꽃 예쁘죠? 라고 미영이가 말하면 그 꽃이 정말 더 예쁘게 보여요. 음식을 먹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혼자 먹으면 맛없던 음식도 미영이와 같이 먹으면 맛있어져요. 그리고 미영이를 만나고 나서 건강에도 더 신경 쓰게 되었어요. 예전에는 대충 먹고 대충 입고 그랬는데 지금은 미영이를 만날 때를 생각해서 옷도 신경 써서 입고 몸단장도 하게 되었어요. 미영이도 마찬가지래요. 오빠를 만나려면 예쁘게 꾸며야죠 라고 하면서 새 옷도 사고 머리도 예쁘게 하고 오더라고요. 우리 자식들이 그런 모습을 보고 참 보기 좋다고 해요. 부모님이 누군가와 즐겁게 지내시는 모습이 자식 입장에서도 안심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명절 때 온 가족이 모이면 미영이 이야기를 자주 해요. 손자들도 할아버지 여자친구 언제 소개시켜 주세요? 라고 장난치기도 하고요. 미영이네 딸도 저를 좋게 생각해 주시는 것 같아요. 지난번에 대전에 갔을 때 처음 만났는데 어머니가 아버지 이야기를 너무 많이 해서 궁금했어요. 정말 좋은 분이시네요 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머니가 요즘 정말 밝아지셨어요. 아버지 덕분인 것 같아요 라고도 했어요. 이제는 우리끼리만 만나는 것이 아니라 가족들과도 함께 시간을 보내기도 해요. 지난번에는 제 둘째 아들이 아버지, 미영이 할머니도 모시고 우리 집에 놀러 오세요 라고 해서 함께 갔어요. 며느리가 정성껏 음식을 해주고 손자들이 재롱도 부리고 미영이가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그때 미영이가 저한테 살짝 귓속말로 오빠 가족들이 정말 따뜻하네요. 저도 이런 가족의 일원이 된 것 같아서 행복해요 라고 하는데 가슴이 뭉클했어요. 미영이도 이제는 우리 가족의 일원이나 다름없거든요. 요즘 미영이와 함께하는 일상이 정말 소중해요. 아침에 일어나서 좋은 아침이에요 라는 문자를 주고받고 저녁에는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어요 라고 안부를 물어요. 별것 아닌 일상이지만 이런 것들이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 주더라고요. 가끔 미영이가 오빠, 우리 좀 더 일찍 만났더라면 어땠을까요? 라고 물어봐요. 그럴 때마다 저는 지금 만난 것으로도 충분히 감사해라고 답해요. 정말 그래요. 50년이라는 세월은 길지만 지금이라도 만날 수 있어서 감사한 거죠. 그리고 우리에게는 앞으로의 시간이 더 소중해요. 건강하게 오래 살아서 더 많은 추억을 만들고 싶어요. 미영이와 함께 하고 싶은 일들이 너무 많거든요. 함께 일출을 보고, 함께 단풍 구경을 하고, 함께 눈사람도 만들어 보고, 젊어서 못 해본 것들을 이제라도 하나씩 해보려고 해요. 미영이가 지난번에 오빠, 우리 다음 생에도 만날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만날 수 있을 거야. 이번 생에서 이렇게 기적같이 만났는데 다음 생에서는 더 일찍 만날 수 있을 거야 라고 했어요. 미영이가 그 말을 듣고 환하게 웃더라고요. 정말 신기한 것은 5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는데도 우리 사이에는 어색함이 전혀 없다는 거예요. 마치 어제 헤어진 사이처럼 자연스럽게 대화하고 자연스럽게 웃고 자연스럽게 위로해줘요. 아마 진정한 인연이라는 게 이런 것이 아닐까 싶어요. 요즘 젊은 사람들이 연애를 힘들어한다는 이야기를 들어요. 너무 복잡하고 어렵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진짜 사랑은 복잡한 게 아니에요. 그냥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편안하고, 그 사람을 보면 미소가 나오고, 그 사람이 아프면 내가 더 아픈 그런 단순한 감정이에요. 미영이와 저는 지금 그런 관계예요. 서로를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행복하고, 서로의 안부를 묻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그런 사이죠. 72세, 70세의 나이에도 이런 감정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 정말 감사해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인생은 정말 예측할 수 없다는 거예요. 50년 전에는 다시 만날 수 있을 거라고 꿈도 꾸지 못했는데 이렇게 고속버스에서 우연히 만나게 될 줄 누가 알았겠어요? 그래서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야 하는 것 같아요. 언제 어디서 어떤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요. 지금도 미영이와 통화 약속이 있어서 이 글을 마쳐야겠어요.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나눌지 벌써부터 설레네요. 혹시 이 글을 읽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잃어버린 인연이 있으시다면 포기하지 마세요. 언젠가는 다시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 혼자 계신 분들도 너무 외로워하지 마세요. 저처럼 뜻밖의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거든요. 미영이와 저는 앞으로도 건강하게 오래 살면서 더 많은 추억을 만들어 가려고 해요. 그리고 우리의 이야기가 다른 분들에게도 희망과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고 진정한 만남에는 때가 따로 없다는 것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사실 처음에는 이런 사연을 보낼까 말까 고민했어요. 72세 할아버지가 첫사랑 이야기를 한다고 하면 사람들이 웃을까 봐서요. 하지만 미영이가 오빠, 우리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과 나눠요. 분명히 위로받을 분들이 있을 거예요 라고 해서 용기를 내게 되었어요. 정말 고속버스 한자리에서 시작된 기적 같은 이야기입니다. 50년의 세월을 뛰어넘어 다시 만난 첫사랑. 그리고 이제는 서로에게 가장 소중한 동반자가 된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미영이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오빠, 우리가 이렇게 만난 것은 하늘이 주신 선물이에요. 남은 시간 동안 더 많이 웃고, 더 많이 행복하게 지내요. 정말 그렇게 살아가려고 해요. 매일매일을 감사하며 서로를 아끼며 건강하게 지내려고 합니다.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나 이런 만남을 꿈꾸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댓글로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저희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희망이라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미영이와 함께 제주도 여행을 다녀온 후기를 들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50년 만에 함께 떠나는 첫 여행이라 지금부터 기대가 됩니다. 그때까지 건강하게 지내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정말 가슴 뭉클한 이야기였죠? 72세 김명수 할아버지의 50년 만에 기적 같은 재회 이야기였습니다. 고속버스 옆자리에서 시작된 인연이 이렇게 아름다운 이야기로 이어질 줄 누가 알았겠어요? 사실 처음에 이 사연을 읽었을 때는 단순한 우연의 만남인 줄 알았는데 50년 전 미영이 할머니가 혼자 감당해야 했던 아픈 비밀까지 있었다니 정말 놀라웠습니다. 그 시절에는 정말 힘든 결정을 내려야 했을 텐데 두 분 모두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오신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다시 만나서 서로의 외로움을 달래주고 남은 인생을 함께 의미 있게 보내고 계신 모습이 정말 아름답습니다. 나이가 들어서도 이런 동반자를 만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진정한 인연은 시간을 뛰어넘는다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특히 두 분이 서로를 배려하고 이해하는 모습, 그리고 가족들도 이런 만남을 축복해주시는 모습이 참 인상적이었어요. 사랑이라는 것이 꼭 젊은 시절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어느 순간에도 찾아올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서도 잃어버린 인연이 있으시거나 지금 외로움을 느끼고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김영수 할아버지의 이야기에서 희망을 얻으셨으면 좋겠어요. 언제 어디서 어떤 기적 같은 만남이 기다리고 있을지 모르니까요. 오늘도 따뜻한 사연을 보내주신 김영수 할아버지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미영이 할머니와 함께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 많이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감동적인 사연이 있으시거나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런 따뜻한 이야기들을 더 많이 들려드릴 수 있도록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새로운 사연을 가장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어요. 다음에도 더욱 감동적이고 의미 있는 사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든 분들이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